네, 지금 도착했어요. 버스 타고 가려고 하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시원해요. 어제 많이 더워서 그런가? 우리 어디 가요 이제?
이순신공원.
갔다가?
다찌집.
맞아. 우리가 원래 아까 해물 뚝배기 먹을라 했는데 여기 통영이 또 다찌가 유명하다 해서 다찌집 가보려고 해요. 안녕. 저희는 이제 숙소에서 나와서 이순신 공원에 갑니다.
걸어서 한 사십 분 정도 걸려요.
근데 오늘 날씨가 되게 한 이십, 이십 도?
이십이 도.
음, 되게 선선한 날씨여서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지금 강구안 모습인데 원래 이쯤에 막 거북선 이런 거 있었거든요? 근데 지금 다 없어졌네요. 그 와중에 많이 바뀌었다.
왔을 때가 언젠데요?
어, 이천십육 년?
몇 년 전이야? 사 년 전이야.
칠 년? 아마 그때쯤 왔는데 그때는 있었는데 지금 없어졌어요.
아쉽습니다.
네, 저희 이제 여기 이순신공원 도착했습니다.
오는 길이 다소 험난했어요.
여기 올라오는 길이 좀 가파르거든요. 근데 뭐 그렇게 길진 않고
이, 이거 몇 도라고 설명해줘야 돼. 구십 도가 직각이면 이게 몇 도라고 해야 돼?
한 삼십 도?
에? 그렇게 가파른데? 육십 도 이상은 된다, 사실.
육십 도는 못 올라가. <laughs> 근데 좀 가파르긴 했어요, 진짜. 여기만 올라오면은 여기 풍경이 진짜 예쁩니다. 저희가 좀만 더 일찍 왔으면은 노을 지는 것도 봤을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하늘 색깔이 되게 핑크색이고 예뻐요. 근데 제가 국내 여행하면서 제일 좋았던 데가 통영이었거든요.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가 여기를 제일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아직도 되게 예쁩니다.
동감.
뭐 섬이 진짜 많이 보여가지고 그냥 수평선만 보이는 것보다 이렇게 더 있는 게 멋있는 것 같아요. 저희 공원의 풍경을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풍경이에요. 항구의 모습이 쫙 다 보입니다. 이렇게 그냥 다 둘러서 바다가 다 보여요. 진짜 멋있습니다. 친해졌어?
제가 아까 내 신냄새 한번 맡고.
<laughs> 네, 이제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아, 날이 좀만 더 밝았으면 더 예뻤을 텐데. 저기 위에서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런 풍경입니다.
내려올만해?
응, 내려올만해.
내려오는 게 나은 것 같아? 잘 안 보이나?
예뻐.
예뻐?
응. 근데 위에서 봤을 때가 여기가 진짜 예뻤어.
음, 내려올 필요 없다?
아니, 다르다.
<laughs> 음,
느낌이 다르다.
굳이 온 김에 내려오는 게 낫다?
그렇지.
근데 확실한 건 조금 밝을 때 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좀 많이 어두워서 많이 안 보여. 그건 조금 아쉬워. 네, 이제 여기 한번 둘러봤고 이제 진짜 기대하고 있는 반다찌집 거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갑자기 생각나서 말하는 건데 제가 맨날 똑같은 옷을 안 빨고 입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생각해보니까 그럴 수 있겠어. 근데 제가 매일 밤 빨래를 해가지고 아침에 갈아입습니다. 이게 편해가지고 맨날 입는 거지 안 빨아입는 건 아니에요.
똑같은 옷을.
그 말 갑자기 꼭 하고 싶었어. 갑자기 생각났어요.
제가 증인이에요.
그래서 아까 영상 찍었을 때 빨래하고 있던 것도 매일매일 빨래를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이제 돌아갈게요. 너무 배고파서 빨리 가야겠어요.
맞아요.
저희가 온 다찌집은 여기고요. 한 상에 삼만 원입니다. 이 인 두 명 기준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이렇게 얼음을 담아서 바케스 해줍니다.
따로따로 나눠주려고 계속. 저희는 지금 반다찌 다 먹고 왔는데요. 진짜 삼만 원이라는 가격으로는 진짜 가성비가 개쩔어요. 한 열 몇 가지 음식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뭔가 아 이제 그만 나오려나 싶으면 계속 나와요. 그래서 오니까 여기서 네 병 이상은 먹어야 된다고 했는데 저희는 맛있어서 다섯 병 먹고 나왔어요.
먹다 보니까 너무 퀄리티 좋은 안주들이 계속 나와가지고 음, 다섯 병 먹은 것 같아요.
음. <laughs> 잘 먹고 들어갑니다.
네, 오늘은 여기까지. 끝!
끝!
네, 저희는 오늘 이제 연대도에 갑니다. 거기 이제 섬에 가려고 하는데 항이 통영항에서는 안 가가지고 달아항으로 갈 거예요. 섬에서 먹으려고 충무김밥도 샀습니다. 여기서 달아항까지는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다 해가지고 우선 버스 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.